네, 여기는 시암베이쇼어 리조트 파타야의 정원 모습인데요. 자연환경이 매우 훌륭합니다. 자, 이제 자연환경 여기 걸으면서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다양한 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풀들도 다양하고요. 그래서 열대 우림 이 식물원이 리조트 가운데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키게 하는 리조트입니다. 시암베이쇼어 리조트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한데요. 사실 리조트를 많이 체험해 본 분들은 시암베이쇼어 리조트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단지 현대적인 거 또는 최근에 지은 거 또는 럭셔리한 걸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시암베이쇼어 리조트를 추천하기는 쉽지는 않죠. 하지만 옛것을 소중히 하고 문화, 예술, 그리고 자연환경, 그리고 정말로 인간이 편하게 쉴 수 있는 환경, 이런 것에 가치를 둔다면 시암베이쇼어 리조트는 꽤 괜찮은 선택입니다. 시암베이쇼어 리조트는 기품이 있는, 품격이 있는 리조트입니다. 조식도 잘 나오죠. 생각외로 조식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일부 여행자들은 여기가 분명 4성급 리조트인데 조식은 거의 5성급 수준에 가깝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파타야 비치가에 있는 5성급을 지향하는 리조트들 대비 이곳 시암베이쇼어 리조트 조식이 더 낫습니다. 먹을 거 많고요. 조식에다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쓰는 리조트입니다. 자, 여기 시암베이쇼어 리조트는 숙박하면 숙박할수록 매력이 있는 리조트입니다. 자, 조식도 잘 나오고요. 직원들이 아주 친절합니다. 직원 교육 아주 잘 시켰죠. 그리고 자연환경 좋고요. 위치도 좋습니다. 특히 저는 파타야 여행자들이 워킹 스트리트 그리고 산호섬을 중시한다면 시암베이쇼어 리조트만큼 좋은 환경을 가진, 좋은 위치를 가진 리조트는 찾아보기 어렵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 리조트는 출입구가 두 개입니다. 하나는 사이성에 접하죠. 그쪽으로 하면 세븐일레븐이 있습니다. 자, 근데 워킹 스트리트 끝자락에 있는 출입구로 가게 되면 산호섬 보트를 타는 발리하이 선착장이 매우 가깝습니다. 따라서 산호섬 투어의 이상적인 위치죠. 여기다 짐을 다 풀고요. 아침 이른 시간에 보트 타고 산호섬에 간 다음에 산호섬에서 즐길 거 다 즐기고 샤워하고 오후 3시, 4시쯤에 배 타고 나오면 이곳 발리하이 선착장 가까이에 호텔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 시암베이쇼어 리조트 가운데 있는 열대 정원입니다. 열대 정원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암베이쇼어 리조트는 워킹 스트리트 즐기기에도 좋죠. 워킹 스트리트 끝자락에 있는데, 자, 워킹 스트리트 가까이 있다니까 시끄럽지 않아요? 그러는데 절대 시끄럽지 않습니다. 오히려 파타야 해변 또는 파타야 두 번째 도로변에 위치한 호텔들 대비 여기가 더 조용합니다. 그래서 소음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자, 형형색색의 또 다양한 지금 식물들이 있죠. 청소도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깨끗합니다. 분위기도 있고요. 자, 이쪽에 보면 또 정원이 잘 돼 있어 가지고요. 이 안에서도 왔다 갔다 하면 금세 2, 3km 산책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저기는 지름길이네요. 일로 나가면 바로 사이성의 출입구가 나오죠. 그래서 이와 같이 자연환경이 매우 훌륭합니다. 열대 우림 속의 리조트이기 때문에 편안히 쉴 수 있는 환경이 있고요. 호텔이 관리를 잘합니다. 여기 시암베이쇼어 그리고 더 베이뷰 파타야는 오너가 같죠. 웨이브 호텔 파타야도 수코솔 그룹인데 상당히 호텔 관리를 잘합니다. 자, 이게 수영장 모습이고요. 수영장의 정원도 예쁩니다. 자, 여기는 수영장의 모습입니다. 자, 다시 저는 열대우림 정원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열대우림 정원을 통과해서 이렇게 걸어서 오가기 때문에 기분 좋게 리조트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태국의 온갖 식물들이 이 가운데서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물고기들도 많고요. 그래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조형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형물도 구경하고요. 물소리가 많이 나서 기분도 좋습니다. 자, 열대우림에 어떻게 보면 리조트 중앙에 식물원이 있다고 봐도 좋습니다. 아주 멋진 리조트입니다. 자, 이쪽도 식물원이고요. 저렇게 식물들 이름에다 하나씩 하나씩 간판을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식물인지 알 수 있죠? 여기 반얀트리가 있습니다. 저기 반얀이라고 써 있죠? 예. 그래서 반얀 해가지고요. 곳곳에 식물에다가 이름을 써놨기 때문에 태국 식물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여기는 금붕어도 있습니다. 아주 큰 금붕어도 있고요. 여기 리조트 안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는 것만 해도 대략 1km 나옵니다. 1km 나오니까 한 서너 바퀴 돌면은 하루 운동량 됩니다. 또 비가 오면 참 좋은 게 바로 그냥 객실로 들어가면 되니까요. 아주 산책 코스가 환상입니다. 자, 시암베이쇼어 리조트 파타야고요. 호텔 건물 중앙에 이와 같은 멋진 식물원 그리고 연못이 있습니다. 아주 멋진 리조트입니다.
자, 시암베이쇼어 리조트 파타야 가든을 촬영했습니다. 마치겠습니다.